지금은 1월 28일 수요일 오후 12시 8분, 오후 12시 8분. 아침 첫 끼를 먹고 삼월이랑 같이, 알아서 기다려. 삼월이랑 같이 막걸리 사러 가겠습니다. 막걸리. 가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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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만 있어봐. 끌어줄게. 됐어. 또 뛰어, 또 뛰어. 토끼처럼. 신났어, 신나. 이리와. 자, 막걸리 사러 갑니다. 빨리 와. 막걸리 사러 가게. 깡총 깡총 깡총. 토끼 토끼. 신났어, 신나. 그렇게 좋냐? 막간에 오줌 한번 싸고. 어디 간 줄 알고 앞에 가냐? 바람 불어서 운동을 못 하겠네. 빨리 와. 삼월아. 뭐 물었어 또? 뭐야? 에! 먹지 마, 아무 씨. 빨리 가. 빨리 와. 빨리 와. 에헤이. 빨리 와. 야, 새끼, 아무나 먹지 마. 또 토하고 난리라, 이 새끼. 빨리 와. 일로 와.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간다. 삼월아. 많이 컸다. 한번 가도 될라나?
운동 가지 말자. 아이고, 진짜. 바람 분다, 바람 불어. 어, 여긴 또 바람 안 부네. 흙, 돌, 담, 길. 이쁜 돌담. 어디 가냐? 저 나무는 왜 노랗지? 일부러 저렇게 뭘 발라놨나? 똥 싸네. 어제 많이 먹더라 했어. 아, 바람 분다 안 되겠다. 못 가겠다. 많이도 싸네. <laughs> 이 길에다 안 싸니라 다행이야. 쟤는 길에다 똥을 안 싸, 희한하게. 안 보인다, 똥을 싸, 안 보인다. 아, 저 대나무 밭에 주인 알면은 대나무 몇 그루 끊어가지고 빗자루 만들어야 되는데. 왜 사람은 남의 것을 탐을 낼까요? 뭐 손실이요. 할머니 계시냐? 할머니 안 계신다. 어디 가셨어? 여기가 주조장입니다. 옛날 주조장에 쓰던 도가지. 여기가 주조장.
전화 걸면 바로 사장님 받습니다. 전화를 핸드폰을 착신해 가지고 바로 바로 택배 됩니다. 833-4933 춘산 양조장. 한 박스에 20병에 3만원. 택배비 무료. 춘산 양조장. 여기가 양조장입니다. 응? 다 뜯네 또 뭘. 가자. 빈병 안 가져왔다. 아이씨, 다음에 가져와야지. 아, 가자. 알았어. 그래. 바람 엄청 분다. 빈병 안 가져왔어. 아이씨. 하이, 하지 마. 가자. 가자. 아, 핸드폰 가져가야지. <laughs> 카메라 놔두고 갈 뻔했다. 가자. 이리 와. 또 뭐 주워 먹으려고? 빨리 와.
호기심이 엄청 많아. 집이 다 들어가네. 얘 남의 집에 그렇게 들어가. <clears throat> 아이고, 나이 먹으면 말이 많아진다더니 나도 똑같네. 강아지한테 그렇게 잔소리 해댔었는데. <laughs> 신났어, 신나 그냥. 아니, 이렇게 마당에서 이렇게 길도 길게 해주고 자유롭게 놀면서 이렇게 산책이 좋을까? 어, 춥다. 오, 손 시려, 손 시려. 어디 갔어? 야, 또 먹냐? <clears throat> 밥 안 준다. 야, 에너지가 넘치네, 넘쳐, 쟤는. 걔가 한 8개월이면 다 크지 않나? 8개월 정도? 1년 돼야 되나? 아무나 주워 먹지 말어. 또 토하고 난리 하려고, 새끼가. 지금 내 말이 안 들어, 귀에 안 들어와서. 신났어, 신나. <laughs> 하여튼 뛰는 1등이 1등. 저렇게 좋을까? 고추를 심어가지고 다 못 따먹고. 바람 차다. 안 되겠다, 운동 못 가겠다. 웬만하면 갈라겠는데. 야! 빨리 와. 또 뭐 주워 먹어, 이씨. 콱!
아이고, 아이고. 삼월아! 신났어, 신나. 뭐 주워 먹고 다니지 말어. 새끼들 그러다 뒤져. 일로 와. 그래, 씨. 가자. 가만 있어. 아, 손 시려. 자, 오늘 막걸리 사러 주조장 갔다 왔습니다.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자 여러분, 자, 뜨는 보면서 로또 1등 되시랍니다. 오늘 운동 못 가겠습니다. 바람 불어서. 감사합니다. 세금 빼고 1등 25 화이팅! 끝!